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토카막네트워크 많은 분들이 정말 물려가지고 고민도 하시고 어, 이거 언제 상승 나오냐 하고 계신 분들 계신데요. 저는 여러분들 토카막 네트워크랑 어, 이 재단과 함께 소통하면서 정말 중요한 자료를 입수를 했어요. 자, 최근 또 이 토카막 네트워크가 엠씨피 터미널이라는 명령줄, 명령줄 인터페이스를 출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또 실현 단계에 있지만은 자, 진짜 대형 호재의 시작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나오게 되면은 대폭등의 이제 시세가 시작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선 이미 여기에 대해서 저와 함께 준비 중에 있고요. 지금 거기에다가 지케이 이 에스엔에이알케이라는 이 통합까지 현재 어, 끝난 상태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이 내 컴퓨터에서 바로 제로 지식 증명 곧 케이피 요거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 앞으로 사용자들이 급증하게 되면 토카막 네트워크 곧 폭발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빠르게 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토카막 네트워크 현재 가격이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고 천구백육십육 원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하락 추세선 끝내고 나서 자, 이 바닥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집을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박스 박스 구간이 벗어나게 되면은 완전 상승 추세로 바뀌게 되면서 이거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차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 토카막 네트워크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고요. 자, 지금 토카막 네트워크 보시면은 목적별 유통계획이라고 해서 이 유통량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력들이 이 lockup이라는 걸 통해서 물량들을 어, 모아놨다가 자, 한 번에 lockup 해제 일정에 맞게 이 물량들을 호재를 띄우면서 지금 호재들이 준비가 다 끝났죠. 호재를 띄우면서 이 가격을 급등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것들 세력들과 함께 여기에 올라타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소통방에서 현재 또 많은 분들과 함께 준비하고 있고요. 자, 이전에 상승을 냈던 마찬가지로 이제 상승을 냈던 것처럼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토카막 네트워크도 함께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토카막 네트워크의 staking 지표를 보면요. staking 수익률도 감소 중이고 순환 공급 중 오십칠 퍼센트 이상이 staking이 돼 있어서 유동성이 적어서 흔들릴 수 있는, 굉장히 세력들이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흔들어도 바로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일 당장이라도 대규모 자금이 자금 유입이 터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엠씨피 터미널과 지케이에스엔에이알케이 이 기능이 완전 공개 직전이에요. 그래서 지금 준비 안 하면 여러분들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겁니다. 자, 사실 저는 이 토카막 네트워크 큐포 mainnet 일정 그리고 staking V 어, 구체 보상 구조까지 극비 문서로 제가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고요. 비공개 정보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이 자료 받고 싶다, 그리고 상장 일정, 예, 예상 초기 가격, staking 수익 시뮬레이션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선착순 딱 오십 명에만 제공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벌써 수백 분이 이 자료 받아 가셨고요. 자, 지금 보내지 않으면은 진짜 볼 때마다 아쉬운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자료 어떻게 얻어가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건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